당신은 삶 속에서 절대 맞서서는 안 되는 사람이 어떤 유형인지, 그들은 누구이며 왜 그들에게서 멀리 떨어지는 일이 그렇게까지 중요한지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나요? 우리는 흔히 자신이 똑똑하고 유능하며 어떤 시험도 이겨낼 만큼 충분히 강하다고 믿지만 사실은 아무리 당신이 능력이 있어도 단 한 번 맞서는 것만으로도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당신이 절대 정면으로 맞서서는 안 되는 사람의 유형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각 유형마다 나름의 특징과 숨은 속성이 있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큰 곤경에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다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반갑습니다. 이곳은 우리가 함께 인생에서 얻은 소중하고 의미 있는 배움을 나누는 공간입니다. 만약 오늘 처음 이 채널에 오셨다면 여러분이 여기 와 주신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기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저희 채널의 어떤 영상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생각을 읽어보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본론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약속드린 대로 저는 오늘 당신이 인생에서 절대 맞서서는 안 되는 사람 유형들에 대해 나누려 합니다. 이 유형들은 단지 옛사람들의 가르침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꼭 알아두어야 할 실제 삶의 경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각 유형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나름의 특징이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유형, 가장 위험한 사람의 유형은 영상 마지막에 공개될 것입니다. 그러니 중요한 교훈을 놓치지 않도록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준비되셨나요? 지금 바로 첫 번째 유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속마음이 깊고 알 수 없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절대 맞서서는 안 되는 첫 번째 유형은 바로 마음속이 깊고 속내를 알기 어려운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는 마음과 생각이 마치 두껍게 닫힌 벽과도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 수 없고 앞으로 무엇을 할지 예측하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이들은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고 언제나 조용하고 은밀하게 행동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일에도 서두르지 않고 스스로를 통제하는 능력이 뛰어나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그들은 매우 위험한 상대가 됩니다. 당신은 그들의 진짜 의도를 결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말로 드러내지 않고 당장 행동으로 옮기지도 않으며 언제나 때를 기다립니다. 충분히 때가 무르익었다고 느낄 때 비로소 움직입니다. 이 유형의 사람에게서 특별한 점은 바로 인내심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계획을 준비하기 위해 아주 오랜 시간을 들일 수 있지만 일단 행동에 나서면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당신이 우연이라도 그들과 맞서는 위치에 놓이면 항상 수세에 몰리기 쉽고 그들의 다음 수를 미처 대응하지 못한 채 당하게 되기 쉽습니다. 옛말에 고요한 물이 깊다는 말이 있습니다. 속이 깊은 사람도 고요한 물줄기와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고 심지어 친절하고 다가가기 쉬워 보일 수 있지만 그 내면에는 모든 계산이 이미 숨겨져 있습니다. 그들은 결코 약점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의 진짜 의도를 쉽게 내비치지 않습니다. 그들과 맞선다는 것은 스스로 출구 없는 미궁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유형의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굳이 맞서려고도 그들의 속내를 억지로 파헤치려고도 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지 않고 관계를 항상 중립적인 선에서 유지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신중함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속마음이 깊고 알 수 없는 사람은 절대 가볍게 볼 수 있는 유형이 아닙니다. 그들은 떠들썩하게 굴지도 급하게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조용함이 가장 위험한 무기입니다. 그들과 겨루려 들면 당신은 지치기 쉽고 때로는 상상하지 못한 결과까지 맞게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그들을 떠올려 보고 이 유형을 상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맞서려 들지 말고 자신의 입장을 단단히 지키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두 번째 유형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둘째, 간사하고 교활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절대 맞서서는 안 되는 유형은 간사하고 교활한 사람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진짜 의도를 숨기는 방법을 아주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말은 따로, 행동은 따로 하는데 능숙할 뿐 아니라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 주변의 모든 상황을 조종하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들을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모든 행동이 당신을 불리한 위치로 몰아가기 위해 치밀하게 계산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사하고 교활한 사람에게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말입니다. 그들은 말도 잘하고 매우 설득력 있게 이야기하지만 실제와는 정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이 하는 약속과 다짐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도구에 불과합니다. 당신이 진실을 깨달았을 때쯤이면 이미 판은 뒤집혀 있고 그들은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상황을 바꾸어 놓아 당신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잘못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기도 합니다. 당신이 이런 사람과 협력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그들이 매우 다정하고 무엇이든 도와줄 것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기는 순간 모든 책임을 떠안는 사람은 당신이고 그들은 재빨리 빠져나가 버려 당신만 난처한 상황 속에 남게 될 수 있습니다. 옛사람들은 말은 바람처럼 스쳐가고 사람의 속은 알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간사하고 교활한 사람은 이 말의 가장 분명한 예입니다. 그들은 옳고 그름에는 관심이 없고 분명한 원칙도 없습니다. 그들이 신경 쓰는 것은 오직 자신의 이익뿐이며 그 목적을 위해서라면 누구든 희생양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유형의 덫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그들의 화려한 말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약속에 대해서는 분명하고 구체적인 내용을 요구해야 합니다. 둘째, 자신의 입장을 확고히 지키고 그들이 당신의 감정을 흔들거나 생각을 조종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책임을 회피하거나 늘 남 탓을 하려 드는 사람에게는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간사하고 교활한 사람과 맞서는 것은 그들이 이미 규칙을 다 정해놓은 게임판 위로 스스로 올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속임수를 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평가받는 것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상대로 이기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거리를 두고 그들의 계획 속으로 끌려 들어갈 여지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언제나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제 세 번째 유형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셋째, 권력이나 넓은 인맥을 가진 사람입니다. 삶에서 권력은 단지 직위나 지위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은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관계망 속에도 존재합니다. 권력이나 폭넓은 인맥을 가진 사람은 마치 뿌리가 깊은 거대한 나무와 같습니다. 그들은 이미 깊이 뿌리내리고 있어서 그들의 영향력은 당신 한 사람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주변 전체 환경에까지 미칩니다. 이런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당신에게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그들이 가진 권력과 인맥만으로도 당신을 곤경에 빠뜨리거나 심지어 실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실력과 노력으로 맞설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그들이 쥐고 있는 보이지 않는 힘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큰 경우가 많습니다. 권력 있는 사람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직접 나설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인간관계를 통해 간접적으로 상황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위험한 점은 당신이 아직 대비책을 세우고 있을 때 이미 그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판도를 바꾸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상사를 서운하게 했다는 이유만으로 일자리를 잃게 된 사람이나 인맥이 넓은 사람과 갈등을 빚은 뒤 조직 안에서 고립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권력의 힘입니다. 그것은 꼭 거칠고 공격적인 모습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한 영향력과 보이지 않는 힘이 더 두려운 법입니다. 옛사람들은 임금과 싸우면 반드시 진다고 말했습니다. 권력이나 넓은 인맥을 가진 사람은 언제나 우위를 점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맞서다 보면 힘과 에너지를 소모할 뿐 아니라 당신 자신도 예상치 못한 소중한 것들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과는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할까요? 첫째, 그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존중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관계의 균형을 지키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둘째, 불필요한 도전은 피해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함께 일을 해야 한다면 소통을 명확히 하고 원칙에 기반하여 행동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능하다면 맞서기보다는 협력하는 방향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때로는 그들과의 관계를 잘 쌓는 편이 훨씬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권력이나 인맥을 지닌 사람은 큰 강과 같습니다. 당신은 그 거센 흐름을 정면으로 막아낼 수는 없지만 그 흐름에 맞춰 나아가면서 그 힘을 활용하는 법을 배울 수는 있습니다. 지혜란 항상 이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스스로를 안전하게 지키는 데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이제 네 번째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넷째, 잃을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로 절대 맞서서는 안 되는 유형은 바로 잃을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무엇이 사람을 가장 위험하게 만들까요? 그것은 힘도 아니고 지혜도 아니라 바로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상태입니다. 한 사람이 더 이상 지켜야 할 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을 때 그는 결과를 생각하지 않고 행동하게 되고 이 때문에 누구보다도 피해야 할 위험한 유형이 됩니다. 잃을 것이 없는 사람은 책임, 재산, 심지어 체면에도 얽매이지 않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상처를 겁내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일반적인 도덕 기준이나 규칙에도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한 번 맞붙는 상황이 되면 당신은 시간, 노력, 명예를 잃을까 걱정할 수 있지만 그들은 그러한 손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당신은 언제나 열세에 놓이게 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일, 재산, 인간관계 등 자신이 가진 것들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는데 상대는 잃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 말은 그들이 어떤 행동이든 할 수 있고 그 행동이 자신에게 어떤 피해를 주든 개의치 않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쉽게 멈추지 않고 그래서 그들의 다음 행동을 예상하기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옛말에 궁지에 몰린 호랑이는 사람에게도 달려든다고 했습니다. 잃을 것이 없는 사람은 궁지에 몰린 호랑이와 같습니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고 느껴질 때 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끝까지 싸우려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런 유형의 사람과 맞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과 마주쳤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불필요한 갈등은 피해야 합니다. 잃을 것이 없는 사람과의 다툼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뿐입니다. 둘째, 감정에 기대어 대응하지 말고 침착함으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감정이 앞서면 당신은 그들 앞에서 쉽게 주도권을 빼앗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능하다면 그들에게 빠져나갈 길을 하나 마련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자신을 지키는 동시에 상황을 보다 지혜롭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잃을 것이 없는 사람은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당신이 스스로를 통제하기 어렵게 만드는 유형입니다. 그들에게서 멀리 떨어지거나 반드시 마주해야 한다면 반드시 냉정함과 요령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이 유형에 대해 이제 잘 이해하셨나요? 잃을 것이 없는 사람과 맞서는 것은 큰 위험을 떠안는 선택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다섯 번째 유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섯째, 포기하지 않는 끈질긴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그것은 특별한 재능이나 복잡한 계략이 아니라 바로 끈기입니다. 그들은 어떤 장애물을 만나더라도 쉽게 포기하지 않으며 이 끈질김 때문에 매우 상대하기 어려운 존재가 됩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눈에 띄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실패 앞에서 쉽게 꺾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들에게 실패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디딤돌이며 더 나아지기 위한 배움일 뿐입니다. 당신이 한두 번 그들을 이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계속해서 도전하는 한 그 승리를 오래 지키기는 어렵습니다. 그들의 인내심과 굳센 의지는 가장 강한 상대조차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위험한 점은 여기 있습니다. 당신은 시간이 지나며 지치거나 의욕을 잃을 수 있지만 끈질긴 사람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보다 더 느릴 수 있고 약해 보일 수도 있지만 끝까지 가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옛사람들은 물이 흘러 바위를 뚫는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끈기는 아무 소리 없이 흘러가는 물과 같지만 결국 어떤 장애물도 조금씩 깎아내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들과의 장기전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충분한 준비 없이 그들과 오랜 싸움에 들어가면 당신은 지치기 쉽고 결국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던 목표까지 잊어버리게 될 수 있습니다. 대신 당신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고 그들이 만들어내는 끝없는 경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그들이 무엇을 향해 끈질기게 나아가고 있는지 잘 관찰해 보십시오. 그들의 지향점을 이해하면 정면으로 맞붙기보다는 보다 유연하고 지혜로운 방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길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끈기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힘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빨라야 할 필요도, 특히 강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들은 그저 계속 나아갈 뿐입니다. 그들을 상대하다 보면 당신은 지치기 쉽고 자신의 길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왜 이런 사람과 굳이 싸울 필요가 없는지 이제 이해되시나요? 인생에서 당신은 모든 사람을 이겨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제대로 걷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여섯 번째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섯째, 온화하지만 신념이 굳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보통 온순한 사람을 보면 쉽게 양보하고 타협하며 영향받기 쉬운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온화한 사람들 중에는 우리가 쉽게 알아보기 어려운 강한 힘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념의 힘입니다. 온화한 사람은 결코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비난을 듣거나 갈등이 생겨도 참고 양보하며 때로는 침묵으로 대응합니다. 그러나 이 인내가 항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그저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고 관계를 망치지 않으려 할 뿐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핵심 가치나 삶의 원칙이 위협받는 순간 그들은 매우 단단해지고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유형이 특히 상대하기 어려운 이유는 온유함과 강한 의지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상황에서 그들은 기꺼이 한 발 물러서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양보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당신이 그 선을 넘는다면 그들은 아주 강하게, 때로는 당신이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맞설 수 있습니다. 이 단단함 때문에 그들을 더는 만만하게 볼 수 없습니다. 옛사람들은 온화하지만 약하지 않고 참는다고 해서 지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온화하지만 신념이 굳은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것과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들과 맞서 싸우면 당신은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될 뿐 아니라 관계의 균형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한 번 지키기로 결심한 것에 대해서는 쉽게 물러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과는 어떻게 지내야 할까요? 첫째, 그들의 인내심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들의 침묵과 양보를 약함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갈등이 생겼을 때에는 압박하거나 밀어붙이기보다는 진심과 선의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온화하지만 신념이 있는 사람은 인생에서 매우 소중한 존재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은 마찰을 줄이는 것뿐 아니라 오랫동안 당신에게 많은 도움과 가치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온화하지만 신념이 굳은 사람은 흐르는 물속의 큰 바위와도 같습니다. 물이 아무리 흘러도 그 바위는 자리에서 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잘 떠올려 보고 기억해 두십시오. 이제 일곱 번째, 그리고 가장 위험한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일곱째, 악의적이면서 영리한 사람입니다. 마지막이자 가장 위험한 유형은 바로 악의적이면서 머리까지 좋은 사람입니다. 악한 마음만으로도 이미 두려운 존재인데 여기에 지능까지 더해지면 그들은 행동에 사실상 거의 한계가 없는 존재가 됩니다. 이들은 잔인한 수단을 쓸 뿐 아니라 치밀한 계산으로 목적을 이루려 하는 사람들입니다. 악의적이면서 영리한 사람은 절대 충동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있고 자신의 의도를 숨길 줄 알며 무엇보다도 상대가 다음 수를 예측하지 못하도록 만드는데 뛰어납니다. 당신은 자신이 앞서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는 이미 그들이 짜놓은 각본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 유형이 특히 위험한 이유는 그들이 도덕이나 감정에 크게 얽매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도 서슴지 않고 필요하다면 소중한 관계마저 희생하면서까지 목표를 이루려 할 수 있습니다. 이 차가운 잔인함과 높은 지능이 결합되면 당신이 절대 맞서 싸워서는 안 되는 상대가 됩니다. 옛사람들은 악한 사람과 칼을 겨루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당신이 자기 스스로를 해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을 상대할 때에는 눈에 보이는 공격뿐 아니라 그들이 미리 준비해둔 보이지 않는 계략까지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과 맞서다 보면 불리한 위치에 놓이는 것은 물론이고 물질적 손해뿐 아니라 마음 깊은 곳까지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분명합니다. 가능한 멀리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그들과의 불필요한 갈등이나 다툼에 휘말리지 마십시오. 부득이하게 접촉해야 한다면 모든 것을 명확하고 투명하게 처리하고 그들이 당신을 조종할 틈을 주지 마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들을 결코 얕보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의 지능이 그들의 잔인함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런 사람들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먼 지점까지 나아갈 각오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악의적이면서 영리한 사람은 거대한 불꽃과도 같습니다. 당신은 그 불을 끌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가까이 다가갈수록 다치는 쪽은 결국 당신입니다. 거리를 두는 것이야말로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인생에서 절대 맞서 싸워서는 안 되는 일곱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각 유형마다 나름의 특징이 있고 이 교훈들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불필요한 문제를 피해가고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평정과 지혜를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건강과 행복, 그리고 성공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지혜롭게 산다는 것은 단지 모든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맞서지 말아야 할 것들에서 자신을 지킬 줄 아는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채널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